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서학 투자자 그 투자하신 분들이 고통이 심하실 겁니다. 저희 방송을 일찍 접하신 분들은 작년 십이월 달에 어, 서학 투자자 미국에 투자한 거를 백 퍼센트 다 매도해갖고 어, 국내로 빨리 와라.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 천사백칠십 원대 일 달러당 비싸게 팔아갖고 급락했던 우리 한국 주식들 중에 어, 로봇주, 그 다음에 또 원자력 관련된 종목, 그 다음에 또 소부장, 어, 급락했던 소부장들, 이런 것들이 더블 게임 이상 나올 테니까 그쪽을 집중해. 특히 또 한화그룹, 어, 한화그룹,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이런 것들 중심으로 집중을 해드렸습니다. 결론 어때요? 그쪽에서는 대박이 났고, 어, 미국의 주식들이 Magnificent Seven이라는 종목들이 아주 그냥, 어, 급락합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산 게 테슬라라고 그러는데 고점에서 무려 거의 사오십 퍼센트나 급락하고 있습니다. 일단 물리신 분들이 많아서 대응 전략을 세워달라고 그래갖고 오늘, 어, 특집 방송으로, 어, 서학 투자자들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 저는 고민이 여기 일월 십삼일이 나스닥이 만 팔천팔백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만만 넘어가면 두들겨 맞아요. 그래서 이만대 빠져나와라 라고 해드렸죠. 그리고 지금, 어, 오늘 새벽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시간외에서 하락을 합니다. 그래서 이 쌍바닥 저점을 백이십일 이평선을 만약에 깨고 내려갔을 때는 작년도에 엔캐리 청산 나왔던 자리가 요게 만 오천팔백입니다. 그리고 요때 구월 육일, 구월 구일 우리나라 종합주가 지수하고 비교하면 요때까지 나스닥이 만 육천칠백, 만 오천팔백 여기까지 빠지면 어떡하실래요? 그러니까, 어, 지금 나스닥을 놓고 볼 때, 어, 인덱스로 뭐 칠 퍼센트 선에서는 추세가 무너지진 않아요. 여기까지 해서 여기서 반드시 돌아서야 되는 게 만 팔천팔백과 만 구천 사이에서 돌아서야 됩니다. 그런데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오늘부터, 어, 삼월 말, 특히 삼월 말이라기보다 한 사월 이일로 날짜를 정해드릴게요. 사월 이일이 뭐냐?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나 카나다한테 관세 매기는 거를 일 개월 또 연기했습니다. 그래서 디데이가 사월 이일이에요. 그때까지 나스닥 기술주들, 뭐 테슬라가 됐던, 그 다음에 또 엔비디아가 됐던, 애플이 됐던 관련주들이 갖다 해서, 어, 추가 하락하면 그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인덱스로 십 퍼센트 선과 이십 퍼센트 선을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십 퍼센트 선이 어디냐? 만 팔천입니다. 이거는 훼손하면 안 돼요. 만약에 이것도 훼손하면 미국 시장은 금년도는 침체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건 만 육천까지 열어놓으셔야 됩니다. 그거를 뭐 갖고 판단하는데? 테슬라 갖고 판단합니다. 우리가, 어, 작년도에 여러분들한테 십이월 달에 막 테슬라 급등할 때 사백오십 불부터 백 퍼센트 매도해 놓고 지금 같은 현상을 예고해 드렸습니다. 삼백 불이 붕괴될지 봐라. 왜 이런 생각했냐면 이거는 직관입니다. 여러분들 작년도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거기에 이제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배팅하면서 어, 어때요? 하늘을 날아갈 정도의 대단한 승부수의 에너지를 얻었잖아요. 그래서 주가는 일단 여기 딱 보시면, 어, 백팔십 불에서 이게 이제 팔월 그 엔캐리 청산 때 급락했던 자리입니다. 여기서부터 사백팔십팔까지 백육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어요. 이 급등한 것만큼 최대 악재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은 어때? A, B, C로 급락하면서 지금 트럼프, 그 다음에 머스크, 이 특히 머스크의 노이즈가 굉장히 많아요. 갖다 해서 미국 공무원들하고의 갈등 구조, 그리고 실질적으로 테슬라의 그 갖다 얘기해서 전기차 매출이 유럽이나 이런 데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월 달까지 보자는 얘기는 일, 사분기 실적을 좀 확인할래요. 그럴 때 여기에 반대되는 에너지가 바이두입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언제까지 빠지냐는 바이두가 언제까지 급등하냐에 여기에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추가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기다리셔야 돼요. 엉덩이의 힘으로. 지금 최악의 경우 이백오십 불 정도까지 열어놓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X축, Y축에 비아이디를 넣고 비아이디가 사백 위안 돌파해서 사백과 오백 위안 사이 가면 반대로 테슬라는, 테슬라는 이백오십과 삼백 사이에서 쌍바닥을 주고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어떤 전략이 나오냐면 이 중심값. 여러분들 백팔십이 불 요 팔월 오일 저점과 이 고점을 사 등분했을 때 중심값이 삼백삼십오 불입니다. 이십오 퍼센트 능선이 이백오십구 불이에요. 고점에서 반토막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빠졌으면 이 빠진 거에 반, 그래서 또 A, B, C로 빠지면 일, 이, 삼의 대반등을 삼 개월이나 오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삼월달, 사월달 바닥 주면 대충 유월에서 시월 사이에 매도 타임을 줄 가능성도 숙지하시면서 호흡을 좀 조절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얘 갖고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 비아이디의 속도, 그리고 삼월 달에, 아, 중국의 전인대, 전, 어, 이런 데에서 중국 시진핑이 주식시장 살리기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그 에너지가 어느 정도 중국 시장이 형성되나, 그리고 이 급등했던 팔란티어, 엔비디아 이런 거 갖고 봐야 됩니다. 팔란티어도 고점에서 반토막을 보고 있습니다. 칠십 불이요. 그래서 팔란티어 백 퍼센트 다 팔라고 강조했던 거는 여기 백이십일 선 육십, 칠십 불 오면 사겠고, 이제 가장, 어, 그래서 무조건 오십 퍼센트 빼봅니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견디면 이거는 그나마 다행이에요. 반토막까지 빠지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은 지금 미국 엠 세븐은 빠지면서 중국의 에스엠아이씨, 우리 에스케이 반도체 비슷한 거 육십 퍼센트 오르고, 바이두, 비와이디, 알리바바 이런 종목들의 중국 관련주들의 순환 상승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중국의, 어, 전 세계 헤지펀드나, 어, 아시아권에서의 외국인 그 헤지펀드들이 중국 걸 매도해서 미국 본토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 타이밍이 언제일까요? 전 사월 달로 판단을 합니다. 그럼 그때까지는, 어, 어떤 에너지 나오냐? 갖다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그 중국 정부 정책 당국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지고 비아이디하고 저장동팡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딥시크 관련 지분 보유. 이 종목이 급등했다 눌림목 줬다 다시 가는지 보세요. 이럴 때 우리나라는 제주반도체라든지 디비하이텍이라든지 연결 저사양의 반도체 종목들, 대신 이때 에스케이하이닉스나 한미반도체나 에이치피에스비는 빠질 겁니다. 이런 것들을 롱숏으로 보시면서 대응하는데, 여기 보시면 디비하이텍이 삼만 원대 초입에서 벌써 사만 팔천 원. 그래서 디비하이텍은 늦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분들, 보유한 분들 매도하시면서 이제 중국이 어떻게 되나. 그럴 때 여러분 보세요. 나스닥은 여기서 만 팔천팔백에서 지지 못하면 오백씩 빼세요. 만 구천, 만 팔천오백, 만 팔천, 만 칠천오백, 만 칠천. 선을 그어놓고 삼월, 사월 달에 어디까지 빠지나를 검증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항생지수 보실래요? 이렇게 중국이 이런 강한 에너지, 홍콩 증시입니다. 또 홍콩에 상장돼 있는 본토 주식 홍콩 H. 이게 오늘 보시면 오늘 요거 이렇게 이렇게 급등해, 아, 오전장에는 이렇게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말아먹는 거 보세요. 상승으로. 그러니까 중국 증시가 지금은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이게 꺾이면, 꺾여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뭐 예를 들어서 테슬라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팔란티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빠졌다가 되돌아 쓰는 그러한 흐름이 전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엔비디아 갖고 일단 보는 겁니다. 엔비디아. 여러분들 엔비디아의 주가를 보시면, 엔비디아의 주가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일단, 일단 월봉 보세요. 월봉의 에너지. 여기가 몇 불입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 이때가 나스닥 만스탁 깨진다고 했던 만대입니다. 이때 십일 불, 십이 불이에요. 이게 얼마까지 간 겁니까? 백오십 불대까지 간 거예요. 그러니까 월봉으로 보면 이게 최대 백 불도 부러질 수가 있다고요. 전번에 이제 그 엔비디아가, 어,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달 엔캐리 때가 구십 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구십 불을 기준점으로 하단을 잡고, 구십 불을 기준점으로 하단을 잡고 사 등분을 하는 겁니다. 구십 불을 기준으로 사 등분을 하는 거죠. 이럴 때 우리 배운 거 한번 써먹으세요. 여기서 날짜 카운팅을 하는 겁니다. 구십 불에서 꼭지 찍은 백오십삼 불까지 백오 일 걸렸어요. 백육 일. 그러면 이거를 똑같이 일 대 일로 잡아. 백육 일 동안 이 상승의 사 등분의 중심값 지지 하나. 그러면 구십 불과 백오십 불 대충 얼마예요? 육십 불의 반이 얼마예요? 백이십 불입니다. 백이십 불. 요번에 우리가 백십오 불 깰 때 한번 사갖고 백삼십 불에서 요걸 팔아드렸는데 실제는 백사십 불까지 갔어요. 그리고 지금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했는데 시간외에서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백십오 불과 백이십 불에서 지지 하나, 백 불도 공격 하나는 누가 결정해요? 중국 시장에 관련된 중국도 Magnificent Seven 같이 중국 핵심 그 기술주들, 이 종목들이 비와이디가 됐던 알리바바가 됐던 이런 것들이 계속 가면 이렇게 숏이 나옵니다. 이게 스위칭이 돼야 돼요. 요 타이밍을 다섯 개 종목 갖고 검증해요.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 정도 갖고, 어, 팔란티어도 거기 넣으시고요. 그래서, 어, 요번에 판 거는 저는 백십오 불, 백이십 불 때는 반을 사겠습니다. 그리고 오 불 단위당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물려 계세요. 그리고 살 돈이 없어요. 그럼 엉덩이의 힘으로 기다리세요. 아니면, 어, 좀 감각이 있는 분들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끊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삼십 불 때 끊어갖고 여기서 이 십 불에서 이십 불 사이, 그러니까 백삼십에 십 불이면 백이십 불, 이십 불, 백십 불. 여기 오면 끄는 거를 다시 사는 물량 늘리기 조절 전략도 반대하지 않겠습니다. 그럴 때 엔비디아, 테슬라, 그 다음에 팔란티어, X축, Y축, Z축에 이 매일 종가를 그어갖고 삼각형을 만들어 보세요. 이게 계속 하방으로 떨어지면 어쩔 수 없습니다. 나스닥하고. 그러면 빠질 때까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게 삼월 말에서 사월 초입니다. 이때까지 리스크 관리를 하시고요.